안녕하십니까. 기계설계산업기사 실기를 강의하는 강형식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제이 강의로서 SolidWorks를 이용해서 작업 환경을 설정하고 작업 환경 설정된 상태에서 도면, 수검자에 필요한 에이투 도면 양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강의는 교재와 교재를 같이 보면서 같이 병행해서 여러분들 프로그램을 또 설명하고 교재도 이렇게 진도를 나가는 그런 방식을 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 제이 장 일 절을 보면은 SolidWorks 작업 환경 설정하기가 있겠죠. 자, 그럼 먼저 프로그램 시작하는 것부터 한번 알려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SolidWorks 제대로 설치되어 있는 환경이면은 바탕화면에 이렇게 아이콘이 나와 있고, 이 아이콘을 더블 클릭을 하면은 초기 SolidWorks 초기 화면이 이런 식으로 뜰 겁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새로 시작하기를 한번 눌러 볼게요. 새 문서 이렇게 누르면은 첫 처음에 파트, 어셈블리, 그 다음에 드로우 할 수 있는 세 가지 모드로 이렇게 나가 있죠. 자, 우리는 처음에 파트 모델링을 해가지고 작업 환경을 설정할 거니까 한번 파트 모델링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확인하고 누르면은 자, 파트 모델링 할 수 있는 초기 메뉴 화면으로 이렇게 뜨게 되겠죠. 자, 여러분 그 교재가 새 문서 해가지고 파트 이걸 실행하는 여기까지 좀 진행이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기계 설계용 어, 기본 환경을 설정하기 위해서 어, 풀다운 메뉴에 도구 사용자 정의를 지정해서 여러분의 어, 아이콘에 단축키를 고정시키고 어, 여러분 그 필요한 그 많이 쓰이는 그런 메뉴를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사용자 정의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 보면은 풀다운 메뉴, 상단에 보면 풀다운 메뉴가 나오는데, 이 풀다운 메뉴 여기 좀 보면 압정을 누르는 게 있어요. 압정, 압정을 이렇게 빼버리면 이렇게 메뉴가 사라지고, 다시 여기 삼각형인데다 이렇게 되면은 풀다운 메뉴가 이렇게 한글로 되어 있는 메뉴가 나오고, 압정을 꾹 누르면은 이 커서가 사라지듯 이렇게 멀어지더라도 항상 메뉴가 상단에 이렇게 떠 있죠. 이런 상태에서 어, 사용자 정의, 도구의 사용자 정의를 한번 들어가세요. 도구 메뉴를 쭉 누르면은 하단에 사용자 메뉴가 나오죠. 사용자 정의.
자, 그래서 어, SolidWorks 자주 빠르게 쓰시려면은 요게 내 환경에 맞게끔, 내 입맛에 맞게끔 이렇게 사용자 정의를 하는 게 좋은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이 설계 실기의 강좌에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그런 사용 환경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거 마우스 제스처라는 게 있죠. 자, 여러분들이 처음에 마우스 제스처하면은 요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에 사, 사십오 도 방향 이렇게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둥그런 어떤 메뉴가 이렇게 뜰 겁니다. 이게 마우스 제스처라는데 현재 쓸 수 있는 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떠 있죠. 그래서 이 마우스 제스처에 따라서 화면의 view 방향이 바뀌고 이렇게 바뀌죠. 이제 네 개인데, 아, 여덟 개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도구, 사용자 정의였죠. 거기 보면은 마우스 제스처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네 개 제스처 쓰면은 각종 그 여러 가지 모드에서, 어, 이렇게 요거는 view 모드죠. 이건 스케치 모드. 이렇게 메뉴를 빠르게 나오게 할 수 있거든요, 화면상에. 그래서 여기 있는 메뉴를 쓰는 것보다 이렇게 마우스 제스처 메뉴를 써줘 쓰는 게 훨씬 빠르겠죠. 간체있으니까. 자, 그래서 네 개는 너무 작으니까 여덟 개 이렇게 보면 여덟 개 제스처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좀 더 많아졌죠. 그래서 view 창에 설정하는 게 훨씬 많아졌을 겁니다. 자, 확인 일단 하고, 두 번째 옵션을 한번 눌러볼게요. 다시 도구에 쭉 하다 보면은 여기 옵션이 나와요. 옵션에 누르면은 여기 보면은 시스템 옵션과 문서 속성 옵션이 있죠. 자, 시스템 옵션은 항상 SolidWorks를 켰을 때의 초기 환경을 설정해 주는 거고, 문서 속성 탭은 어, 그 파일에 맞는 환경 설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시스템에 영향을 주는 건 시스템 옵션이죠. 시스템 옵션에도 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다 할 수는 없으니까 기본적인 거 몇 가지만 한번 해볼게요. 여기 중간 쭉 보면은 view라고 있어요. View 있으면은 여기 마우스 휠 방향 바꾸기가 있죠. 그래서 마우스로 여러분들 가운데 휠 버튼을 가지고 zoom in, out, 커져라 작아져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보통 우리 SolidWorks하고 AutoCAD를 병행해 쓰는데, AutoCAD는 휠 버튼을 위로 올렸을 때 줌이 커지고, 요거를 checking 안 하면은 SolidWorks는 위로 올렸을 때 오히려 반대로 작아져요. 그래서 AutoCAD하고 SolidWorks의 그 줌 크기 방향을 맞추기 위해서 휠 확대 방향 바꾸기 이렇게 checking해 주면은 마우스의 휠 버튼을 위로 올리면은 커지게 되고 아래 내리면 작게 되는 그 세팅 방법이 됩니다.
자, 확인 이렇게 하고, 음, 기본적인 시스템 옵션에 마우스를 쓰는 그런 환경 설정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 교재를 보면은 거기에 대한 내용이 사용자 정의 들어가서, 자, 아까 사용자 정의에 마우스 제스처를 여덟 개로 바꾸는 설정하는 게 있고, 다시 옵션에 들어가서 view의 마우스의 방향을 바꿔주는, 그래서 view를 먼저 시스템 옵션에서 view를 눌러서 방향을 바꿔준다. 여기까지 지금 설명됐죠. 자, 마우스 기능을 보면은, 자, 이쪽에 왼쪽 버튼이고, 그 다음 가운데 있는 게 휠 버튼이고, 오른쪽에 있는 버튼, 이게 보통 기본 마우스가 이렇게 세 개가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 SolidWorks뿐만 아니라 대개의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하는 그 메뉴도 다 이렇게 똑같이 돼 있는데요. 왼쪽 버튼 같은 경우에는 메뉴나 어떠한 그 그려진, 만들어진 모델링의 객체 등을 선택할 때 이거 많이 쓰겠죠. 그러니까 가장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SolidWorks에 있으면은 이런 메뉴 같은 것들을 이렇게 설정할 때 오른쪽, 왼쪽 버튼을 쓰게 된다. 이런 얘기죠. 가운데 이제 휠 버튼이 조금 전에 휠 방향 바꾸는 거 했는데, 여기서 줌이 커져라 작아져라 확대 축소에 대해서 이렇게 가운데 휠 버튼을 많이 쓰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 이거는, 어, 팝업 메뉴 가지고 그 환경에 맞는 신속한 메뉴가 뜨게 하는 것이 이제 팝업 메뉴라 그럽니다. 이런 팝업 메뉴를 나오게 한다든지, 또는 마우스 제스처 아까 해봤죠. 마우스 제스처를 해가지고 view 방향, 표준 view 방향, 또는 스케치 상태에서는 스케치 툴 기능 등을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보통, 어, 이, 이 마우스 제스처를 이용해서 했어도 되고, 또는 지금 요런 거와 같이, 어, 표준 view 또는 쓰리디 view 새로운 view 추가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자, 그거에 대한 기능을 한번 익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간단히 제가, 아, 모델링을 한번 해보고 거기에 따른 디스플레이 기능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어, 정면도 프론트 선택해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이제 오른쪽 버튼을 누르겠죠. 오른쪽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고 여기 스케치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하면은 정면에 이제 스케치가 들어가겠죠. 자, 그래서 자, 간단한 도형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원을 하나 그리고, 자, 원에 대해서 오른쪽 왼, 자, 왼쪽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신속 팝업 메뉴가 나오겠죠. 그래서 빠르게 써서 여기 있는 메뉴를 쓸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면 더 빠르니까, 자, 여기 보면 치수기입, 지능형 치수기입을 이용해가지고 원의 크기를 좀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모서리를 찍고 이렇게 누르면은 치수기입이 나옵니다. 현재 값이 나오죠. 자, 여기도 배치를 하고, 그러면 치수값을 백으로 한번 해보면은 백의 크기로 이런 식으로 크기가 변하게 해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여러분 다 parametric 방식의 캐드 방식이라 합니다.
자, 이번에 가운데에다 한번 사각형 한번 해주고 구멍 한번 내볼까요? 자, 원점을 기준으로 해주고 이렇게 사각형 한번 구멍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점을 클릭하고, 자, 이런 사각형을 냈습니다. 이런 식으로 치수기입을 하면 되는데, 자, 한번 치수를 줘볼까요? 사십씩 한번 줘볼까요? 사십. 자, 여기도 사십 하면 사십의 크기로 바뀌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스케치를 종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케치를 종료하고, 아까 마우스 제스처 오른쪽 버튼 사십오 도로 쭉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놓으면 마우스 제스처 나왔죠. 자, 이렇게 해서 사십오 도 방향으로 이렇게 틀겠습니다. 등각수상도 이런 방향이 되겠죠. 간단하게 돌출 한번 해볼까요? 돌출하면은 지금 여기 닫힌 요 영역에 돌출 하나가 생기겠죠. 자, 크기를 뭐 한 이십 정도 줘볼까요? 자, 그래서 확인하면은, 자, 여러분이 아는 간단한 파트 모델링 하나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요 마우스를 이용해 가지고 사십오 도, 자, 여기서 위에를 보겠다 그러면 윗방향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자, 자, 왼쪽을 봐라, 정면을 봐라, 자, 왼쪽을 봐라, 오른쪽을 봐라, 자, 등각도를 봐라, 이런 식으로 내 마음대로 마우스 제스처를 마음대로 조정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에, 마우스 제스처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요 상단에 보면은 여기 view, 표준 view가 있죠. 자, 표준 view가 이렇게 나오는데, 하나, 둘, 셋, 이렇게 이제 각 view 방향이에요. 이렇게 파란 색깔 되어 있는 방향이 그 면을 보겠다 이런 뜻이죠. 자, 정면을 보겠다 그러면 이렇게 정면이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이 표준 view를 이용해서 눌러도 되고, 조금 전에 마우스 제스처를 이용해서 사용해도 된다 이겁니다. 자, 표준 view를 이용해주고, 자, 등각도를 보겠다 그러면 이렇게 등각도 보게 하면 이렇게 등각도로 가겠죠. 자, 이런 식으로, 어, 마우스 제스처를 이용하는 방법이 여기에 대한 설명이 거기에 나와 있는 겁니다. 자, 제삼 번, 세 번째 보면은 새로운 view 추가해 가지고 필요한 view를 내가 만들어 가지고 저장할 수가 있어요. 자, 그 저장하는 방법이 여기 있는데 한번 요거에 대해서 한번, 어, 틀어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 교재를 보면 여기 이 어떤 모델이 하나 된 것이라 생각하고, 어, 그걸 띄워 가지고 여기, 여기, 여기는 직선 모서리를 기준으로 이 모서리를 기준으로 이렇게 회전을 시키는 거예요. 회전시켜 주고 새로운 view를 만든 다음에 이걸 저장하는 지금 그 얘기가 나오거든요. 자, 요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걸 하려면은 먼저 회전할 수 있는 view를 찍어야겠죠. 그래서 먼저 보기에 여러분 수정을 눌러보면은 여기 보면 각종 view 회전하는 게 나오는데, 아, 여기에, 아, 회전이라는 메뉴가 있죠. 얘를 선택을 하고, 자, 내가 어떤 모서리, 요 모서리를 기준으로 돌리겠다. 그러면 요 모서리 클릭을 한번 하세요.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보라빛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 이 보라빛 색으로 변한 상태에서 요 모서리가 이제 고정이 되는 거야. 고정이 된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을 이용해서 한번 이렇게 돌려봅니다. 그러면 그 모서리를 기준으로 이렇게 회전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요런 상태를 내가 view를 저장하고 싶다. 그러면 요 view 상태를 이렇게 놓고, 아, 자, 이때 키보드의 스페이스바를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view의 단축 메뉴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단축 메뉴 나오죠. 거기에 보면은 여기 새 view라는 거 있죠. 새 view 누르고, 자, 여기 새 view 창 나면은 이름을 줍니다. 여기다 등각 뭐 이렇게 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등각이라고 이름을 명령을 하고 확인하면은, 자, 등각 이가 이렇게 새로운 view가 하나 생겨가지고 저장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예를 들면 view 방향을 바꿔서 바꿨다. 이렇게 뭐 맘대로 뭐 틀어서 이렇게 돌렸다. 자, 이렇게 view를 맘대로 틀어서 보더라도 언제든지 아까 저장한 등각 이 있죠. 얘를 누르게 되면은 아까 저장한 상태로 항상 view가 돌아가게 돼가지고 view를 저장할 수도 있다. 이런 거를 지금, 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기본적인 SolidWorks에, 아, 필요한 도면 환경 설정하다가 시간 다 가니까, 아, 간단히 마우스를 제일 많이 쓰는 그런 환경 설정에 대해서, 어, 교재에 대해서, 어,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SolidWorks를 통해 가지고 도면 양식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장 일 장에서 그 배운 내용을 보면은 기계설계산업기사 도면 문제 양식이 이렇게 틀이 있을 겁니다. 그 앞장에서 설명했었죠. 자, 그래서 요 양식에 맞게끔 한번 도면을 완성해 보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지 그때 도면의 크기는 어, 에이 투 양식이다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도면의 크기는 실제 요만한 크기가 될 거예요. 요게 이제 이쪽 길이변이 오백구십사, 이쪽 높이 길이변이 사백이십 해가지고 에이 투 양식이 되겠죠.
자, 그래가지고 그 안에 십 밀리미터씩 이렇게 안쪽으로 테두리 선을 그려가지고 여기에는 수급란, 자, 이쪽에 우측 하단에, 좌측 하단에, 우측 하단에는 여기 표제란하고, 어, 여기 부품란을 이렇게 그리게끔 돼 있죠. 그래서 요거를 SolidWorks에 들어가서, 어, 각각 굵기별로 레이어로 구분을 하고 거기에 이렇게 데이터를 넣어가지고 양식을 저장하는 방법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SolidWorks로 들어가겠습니다.